주민대표, 관리소장이 주민 모두를 위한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아이고, 순진하셔라. 관리비 내역 잘 보셔야 합니다.
주민대표와 관리소장, 대표회의가 결탁하여 관리비를 횡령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특히 천 세대 미만의 지방 소규모 아파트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민 대부분이 고령 인구인데가 아파트 행정에 큰 관심이 없어 주민대표와 관리소장이 결탁하여 위법한 행위를 하더라도 적발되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주로 아파트 관리 규약을 어기거나 스스로 개정하여 주민들의 소중한 관리비를 가로채는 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위법한 관리규약 개정은 그 효력이 없습니다. 특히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지 못했거나 내용이 상위법에 명백히 위배되는 경우 법적 분쟁 시 무효로 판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신고는 수리 여부와 관계없이 법령 위반 시 효력이 부정될 수 있다는 것이 법원의 입장입니다. 위법한 관리규약 개정에 대해서는 입주민들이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시정명령을 요구하거나 관리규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또는 무효확인 소송 등 법적 절차를 통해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